짜잔! 오픈해버려!
와, 안양이다.
우와!
한 경기랑 다 왔어요.
홈경기 이번 시즌.
예. 예.
이번 시즌 너무 좋으셨죠?
너무 너무 좋.
<laughs>
근데 처음에 오셨을 때 아, <laughs> 아 보셨네.
김... 아, 아 기억하시네.
<laughs> 오늘 꼭 승리를.
아, 오늘 제가 그간에 그래서 기운을 모아왔습니다.
네.
제가 요즘에 직관 안 갔잖아요. 네. <laughs> 파이팅입니다. 네네네, 감사합니다. 나의 그 첫 직관이라는 그것만 기억하고 경기 결과를 잊고 있었다.
잠깐만요.
여러분 응원과 그리고 축하의 박수로 함께.